네, 안녕하세요. 예, 알에프에이치아이씨에 대해서 간략하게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 켰습니다. 알에프에이치아이씨는 그 파이브지 섹터인데 뭐 에이치에프알이라든가 서진 시스템이랑 이렇게 같은 섹터입니다. 반도체 뭐 개발 생산하는 통신용 전력 증폭기 뭐 이런 여-, 위성통신, 무선통신, 방위산업 이런 관련된 거 전력 증폭기를 만드는 회사예요. 일단은 에이치에프알 볼게요. 에이치에프알 뭐 물고 계신 분이 있으실 텐데 월봉 주봉 봤을 때도 아, 이게 그 조정 이제 거의 다 받은 것 같거든요. 거의? 거의 다 받은 것 같아요. 거의 다. 모르겠어요. 더 빠졌다가 내려 올라갈 수 있, 있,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, 제가 에이치에프알은 작년 말부터 추천을 하고 좀 좋게 얘기했었는데 이 부분에선 제가 또 좀 쉬어갈 거라는 말씀 드렸었습니다. 뭐 기억, 뭐 영상 찾아보면 나오겠지만, 어, 에이치에프알은 글쎄요, 좀 더 관망했다가 매수하실 분들 있으면 좀 더 관망했다가 좀 더 빠졌다 들어가도 좋을 것 같고, 시세를 좀 줬을 때, 더 줬을 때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서진 시스템도 이거는 이제 매수해도 좋아요. 충분히 좋아요. 저 뭐 더 이상 뭐 이게 얼마 전에 나스닥 크게 빠졌을 때 그 패턴이랑 좀 비슷하죠. 지금, 지금 뭐 만 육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올라왔는데 패턴 비슷합니다. 이거 상승으로 전환 분명히 될 겁니다. 서진 시스템도. 그리고 알에프에이치아이씨도 이 월봉 패턴이 이게 사, 이게 반전 패턴이에요. 이게 추세가, 추세가 이렇게 그려, 아이고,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추세가. 예, 추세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거의 이게 월봉으로 추세를 깨고 올라갈 것 같습니다. 만약에 못 깨더라도 한두 달 더 빠졌다가 올라가겠죠? 근데 패턴 자체는 지금 거의 어, 이 줌이 되네요. 에이치티에스에서 원래 안 됐었는데, 예, 다행이네요. 예, 이, 이 부분에서 하락을 한번 매물대를 잡아주고 또 잡아주고 여기서 이제 더 이상 하락 전환 안 하고 상승 전환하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거는 패턴이 추가로 상승할 여력이 굉장히 높다고 봐요. 그래서 에이치에프알 보유, 아니 알에프에이치아이씨 보유하신 분 있으신데 어, 좀 잘 잡으신 것 같습니다. 이걸 패턴 이렇게, 이렇게 상승으로 추세 전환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뭐 어떻게 좀 더 가봐야 할지 한두 달 더 한 지켜봐야 알겠지만, 고점을 요 부분 돌파하게 되면은 추세 충분히 이렇게 약간 역 헤드앤숄더, 역 머리 어깨형으로 보여주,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추세 이렇게 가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월봉 보고 주식 투자 많이 하니까, 월봉 주봉 보고 많이 하니까 조금 빠졌다고 해서 어, 좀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, 좀 우량하고 좀 괜찮은 주식들은 계속해서 실적 바탕으로 올라갈 수 있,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 분기도 영업이익이 잘 냈어요. 순이익은 영업이익이 순, 당기순이익은 적자 봤는데, 적자 봤죠, 당기순이익은. 근데 영업이익 자체는 잘 냈기 때문에 이 회사 실적만 좀 개선되면 매출도 많이 올랐어요. 근데 비용이 어디서 까먹었는지 모르겠네. 네. 아무튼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뭐 당기순이익 적자여도 영업이익이 많이 나왔던 거는 기업 실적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, 순이익 적자 봤다는 거는 자산, 자산으로 다른 걸 뭐 처분했는데 그게 마이너스가 재무활동했다 손실이 났을 수도 있는 거니까 당기순이익보다는 영업이익도 되게 중요합니다. 영업이익은 어쨌든 흑자 전환 됐죠. 유월달, 구월달 적자였다가 흑자 전환 됐어요. 그리고 올해 일 분기에도 괜찮을 걸로 전망하는 회사예요. 알에프에이치아이씨랑 서진시스템 같은 섹터인데 둘 다 이 파이브지 대장주들이거든요. 예. 이 회사도 turnaround로 좀 순이익이, 이 회사도 작년 사 분기 때 좀 떨어졌네요. 영업이익이 많이 떨어져 갖고. 네, 어쨌든 제가 뭐 선물 매매 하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트가 되게 중요합니다. 기업 실적도 중요한데 이런 이제 저점에서 매수해 갖고 한 이만 이천 원 십 퍼센트 정도나 이십 퍼센트 정도는 어, 보유하셔갖고 수익 낼 수 있을 걸로 전망이 되는 주식들입니다. 네. 아, 제가 어제 보신탕을 좀 맛있게 먹어갖고 아직 소화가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보신탕 생각하니까 또 먹고 싶네요. 네. 도지코인 다음, <laughs> 다음번에 보신탕 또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. 예. 예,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